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 영상은 라그나로크 더로스트 메모리즈 후기 및 쿠폰 정보입니다. 라그나로크 더로스트 메모리즈는 라그나로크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새롭게 출시한 게임인데요. 확실히 옛날 감성을 많이 살린 듯하네요. 게임의 그래픽이나 진행 방식 등이 예전 라그나로크의 느낌입니다. 자동 모드도 되고 수동 모드도 지원하기에 예전 감성을 확실히 느끼고 싶은 분들은 수동 모드로 진행해봐도 좋겠네요. 게임 방식은 네 명의 영웅으로 덱을 짜고 전투할 때는 카드로 전투를 하기에 높은 등급의 카드가 나오면 좋은데요. 초반 보상으로 약 사십 회 정도의 뽑기가 가능하기에 초반부터 과금할 필요 없이 충분히 즐길만해 보입니다. 과금을 할 거라면 패스 정도 구입해주는 게 좋겠네요. 게임 진행은 수동 모드도 가능하기에 게임을 천천히 즐기실 분들은 스토리도 같이 보면 게임을 즐기는데 더 좋겠네요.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시고 게임 진행하시고 게임 진행하실 분들은 쿠폰 등록하고 즐겨마세요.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실 분들은 쿠폰 등록하고 즐게 마세요.
쿠폰 정보입니다. 공식 쿠폰에 공개된 다른 쿠폰은 선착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고 즐겨마세요.